공급하려던 아파트까지 앞당겨서 경쟁적으로 분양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다음 달에는 십만 가구에 가까운 분양 물량이 쏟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공급 과잉 우려도 크니까 집 사려는 분들은 신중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박진영 기자입니다.
다음 달 분양 예정인 경기도 용인의 한 아파트 부지입니다. 추석 연휴 기간에도 방문객들을 상대로 열띤 홍보전을 펼칩니다.
거의 대부분이 중소형평 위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급되는 아파트는 육천팔백 가구, 단일 분양 물량으로는 역대 최대입니다. 올림픽 주 경기장의 아홉 배 규모 부지에 견본주택만 세 개나 들어섭니다.
한꺼번에 분양을 하면 합리적인 분양가로 공급할 수 있고 모든 생활 인프라들을 입주 시점에 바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대규모 단지가 속속 공급되면서 다음 달 전국에서 분양되는 아파트는 구만 육천 가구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월 분양 물량으로는 역대 최대치입니다. 모처럼 되살아난 부동산 경기가 사그라들기 전에 건설사마다 경쟁적으로 물량을 쏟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년에 대출 규제가 강화되고 금리도 오르게 되면 분양 열기가 식을 가능성이 있어서 업체들이 내년 물량까지 앞당겨서 공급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초부터 계속 늘어온 분양 물량은 시장의 피로감으로 작용하고 있고 이, 삼 년 뒤 공급 과잉 등에 대한 우려도 낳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진영입니다.